얼마나 크게 가려고 이렇게 흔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올라가면은 한 방에 치고 나가서 고점 뚫을 거거든요. 삼백삼십에 한번 걸리긴 하겠지만은 거기까지는 충분히 갈만 하거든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미장은 뭐 왔다리 갔다리 계속했는데 우리 장은 약간의 갭이 떨어져서 시작하려고 하네요. 외인이 선물을 좀 때리고 있는 모양인데 좀 천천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장 시작. 선물 매도가 좀 쌓이려고 하는 모양. 자, 콜 진입. 일단은 버텨서 올라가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여기 삼백삼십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선물 매수가 좀 쌓이려고 합니다. 현물 동향이 좀 나와봐야지 하는데 일단은 상방 쪽으로 방향을 좀 트는 모양이에요. 쌍끌이 매도입니다. 쌍끌이 매도. 좀 별로 재미가 없는데요. 자, 일단 청산. 조금 이따 다시 볼게요. 현물 동향이 별로 안 좋아서 일단은 한번 내려왔다가 갈 것 같거든요. 가더라도 삼백삼십 부분이 엄청난 저항이에요. 아, 힘이 좋네요. 선물 매수가 조금 쌓이려고 해요. 칠백 계약, 육백 계약 뭐 이러거든요. 아따, 치고 올라갑니다. 삼백삼십 부분이 저항 라인이거든요. 와, 선물 매수가 많이 쌓이네요. 지금 천칠백 계약 정도 쌓인 모양. 또 올라가기 위해서는 동향이 좀 붙어야 돼요. 현물 동향이. 네, 현물 동향이 돌지 않은 상태에서 쳐올리려고 하면은 저항 라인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네, 쉽게 못 올라갑니다. 아, 근데 차트가 버티려는 힘이 좀 있네요. 자, 다시 콜 진입. 내려올 수도 있는데 좀 버티려는 힘이 좀 세요. 동향이 안 바뀌어서 결국은 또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네요. 그래도 꼬리 달고 좀 버티려는 모양은 좀 있어요. 그리고 외인이 현물 매도를 막 늘리지 않습니다. 해볼만 합니다. 자, 분할 매도 조금씩 할게요. 외인이 선물을 끌려고 하는 모양이 있어요. 막 치고 나갈 수도 있거든요. 삼백삼십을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고점 뚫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여기. 아따, 또 가다가 또 마네요. 아, 근데 이게 또 동향이 이러네요. 아, 오늘 들쑥날쑥하네요. 자, 일단 정리. 다시 볼게요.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어서 일단 정리했습니다. 개인이 현물 매도가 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차트가 버티고 올라갑니다. 여기 하방 추세선을 돌파하고 안착했을 때 콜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하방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밀리는 모양. 삼성전자가 또 출렁출렁 합니다. 오늘 파동이 시원하지 않으니까 먹기가 참 힘드네요. 꼬리 달고 일단 버티는데 여기 돌파 하나 볼게요. 이게 하방 추세선. 아, 현물 동향이 결국 안 도네요. 상방 추세선을 이탈시키려고 합니다. 오히려 일단은 출렁출렁 하면서 다시 저점 확인하러 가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추세선을 이탈시키고 계속 내려갑니다. 지금 쉽지 않은 장이네요. 외인이 선물 때리면서 차트를 출렁출렁하게 만들고 있어요. 오늘 저점 확인하러 가는 것 같아요. 일단 시초가가 중요하겠죠. 삼이팔 점 일오. 그래도 시초가를 지킨 모양이긴 해요. 현물 동향이 좀 바뀌려고 하는데 요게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시초가 이탈시키고 좀 더 내려갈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건 콜 입장에서는 무조건 여기 추세선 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콜을 볼 수 있어요.
그 중간에 뜬 자리 들어가면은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직 하방 추세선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넘어야지 콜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추세선에 일단 부딪힐 텐데 그리고 나서 어떤 모양인지 봐야 돼요. 자, 일단 추세선에 부딪히고 다시 내려오는 모양이죠. 이렇게 붕 뜬 자리에 콜 들어가면은 이렇게 눌릴 때 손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가 더 내려가지 않고 버티기만 해도 콜 신호가 하나 나올 수가 있어요. 하방 추세선을 벗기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자, 이제 하방 추세선에 붙었죠. 뚫는다고 하더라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번 눌리고 올라갈 듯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됐습니다. 이제 됐어. 물량을 잡아야 됩니다, 이제. 자, 콜 들어가 볼게요. 자, 콜 진입. 요거는 여기 라인까지 볼게요. 삼이팔 점 사공 손절 라인. 한번 눌렸다고 생각했는데 한번 다시 확인하러 오네요. 자, 청산. 아, 오늘 장이 되게 쉽지 않네요. 갈 듯 말 듯 하면서 추세를 돌파할 듯 말 듯 하면서 계속 간을 보는 느낌이 좀 있네요. 아따, 오늘 뭐죠? 장난 우라지게 칩니다. 아, 이거 좀 그런데. 콜진입! 자, 콜진입입니다. 콜진입. 요거 오늘 저점 볼게요. 좀 손실이 있더라도 여기까지 볼게요. 삼이칠 점 칠오. 일단 여기까지 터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 삼이팔 점 팔공, 삼이팔 점 칠오까지 일단 가야 돼요. 거기 안착하는 게 중요해요. 현물 동향이 좀 바뀌고 있어요. 현물 동향이. 아, 오늘 만긴 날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장난을 많이 치죠? 봉이 길쭉길쭉 위아래로 꼬리가 깁니다. 다시 하방추에서는 상단에 붙은 모양. 중요한 거는 삼백삼십을 오늘 넘느냐 안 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방 추세선 계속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모양이에요. 오케이, 돌파! 자, 안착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안착. 아직 안착은 못하고 있는 모양인데 좀 돌파 시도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칠호 돌파하는 모양인데 좀 분할 매도 할게요. 아까 손실 난 게 있어서. 동향이 좀 바뀌려고 하는데 기관이 끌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아, 안착하는 거 실패했습니다. 자, 정리. 아, 이거 참 갈듯 하다가 또 밀어버리네요. 좀 답답한 흐름인데, 아, 아마도 또 크게 움직이기 위해서 뭔가 물량 소화를 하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아, 오늘 만기인가요? 뭐 이렇게 이상하게 움직이죠, 봉이? 현물 동향은 다시 또 이렇게 바뀌어버리고. 와, 이거 차트를 따라가야 되나요? 동향을 따라가야 되나요? 진짜 헷갈립니다. 자, 다시 한번 콜 한번 진입해 볼게요. 콜 진입! 차트를 믿어볼게요. 동향이 차트 따라간다고 봅니다, 오늘. 이게 뭔가 크게 움직이기 위해서 계속 물량 받는 느낌이 조금은 있어요. 여기 안착해야 됩니다. 아까 실패한 자리 삼이팔 점 칠오 안착해야 돼요. 와, 진짜 오늘 무슨 날이죠? 장난 진짜 많이 칩니다. 자, 분할 매도 중. 오늘 엔비디아 실적 때문에 그런가요? 자, 날라갑니다. 날라가요. 오케이, 가자! 삼이팔 점 칠오 이탈시킬 것 같으면 그냥 나올게요. 이제는 안착해야 되거든요. 삼이팔 점 칠오 안착해야 돼요. 아, 오늘 파동이 진짜 징하게 움직입니다. 징하게. 야, 이제 적당히 하고 좀 가자. 힘들어. 자, 꼬리 달고 고고! 좀 분할 매도 하면서 갈게요. 아우, 너무 흔드는 게 커가지고 답답합니다. 선물 매수가 천삼백 개가 쌓였거든요. 조금만 쳐주면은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 적당히 하고 좀 올라가야지 좀 징글징글합니다 진짜. 여기를 넘어야 돼요. 삼이구 점 오. 얼마나 크게 가려고 이렇게 흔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올라가면은 한 방에 치고 나가서 고점 뚫을 거거든요. 삼백삼십에 한번 걸리긴 하겠지만은 거기까지는 충분히 갈만 하거든요. 오늘은 그냥 흔드는데 재미 붙은 것 같아요, 얘네들. 여기 보면은 미선물이 이제 반등이 좀 올라오고 있어요. 같이 치고 나갈 만한데, 자, 이제 뚫어야 됩니다. 이제 못 뚫으면은 별로 재미없어요. 치고 나가야 돼요. 자, 일단 분할 매도 하면서 볼게요. 아, 너무 갑갑하게 움직이니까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좀 할게요. 이제 치고 나갈 때가 됐거든요. 뚫어야 됩니다, 이제는. 오케이, 분할 매도죠. 자, 달려 달려. 야, 여기 안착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 오, 안착하는 게 중요해요. 오. 아, 이거 짜증나서 못 보겠습니다. 아, 청산. 이제 좀 올라가려고 하나요? 참. 에, 그만 보겠습니다, 오늘. 자, 일단은 오늘은 이것저것 매매를 했는데 처음에 여기 들어가서 어느 정도 수익 내고 나왔고요. 여기 들어간 거는 손절했고요. 여기 들어간 것도 손절했고, 여기 들어가서 약수익으로 나왔고요. 여기 들어가서 어느 정도 수익 나와서 뭐 계속 수익, 손실, 수익, 손실, 수익, 손실 뭐 이런 구조인 것 같아요. 오늘은 차트가 보면 알겠지만 봉하나가 위아래로 꼬리가 굉장히 깁니다. 이게 어느 쪽으로 큰 파동 만들기 위해서 막 흔드는 것 같은데 하방보다는 상방일 것 같긴 한데 어 너무 심리가 별로 안 좋아요. 위아래로 너무 흔드니까요. 삼백삼십 부분이 아 그냥 마음대로 뚫기에는 저항 라인이 좀 굉장히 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거기를 뚫으면은 완전히 이제 상방 체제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